여러분이 이제 파친코가 새로 나왔잖아요. 파친코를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삼십만 원치를 그냥 제가 지금 충전을 해왔거든요. 스타터팩 세 개랑 이제 초월자팩 두 개, 그래서 총 삼십만 원치를 제가 충전을 해왔는데 이거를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백팔십육 장, 총 백팔십육 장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예, 저는 일단은 시작은 이론상 얼토츠 팔 진까지 가능한 패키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페셜로 할게요. 예, 백팔십육 장이나 있으니까 스페셜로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으로 갈게요. 아, 아, C가 약간 저런 효과가 있구나. 그 다음에 제 기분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C. 아, 이런 식으로 요것도 힌트가 나오네. 십구로 한번 해볼까? A 하나. 잠깐만, 이거 완판하는 거 아니겠지? 야, 시작부터 완판 때리는 거 아니겠지? 삼십일 A. 십삼 번. 예, 제 생일 십삼 번 하겠습니다. 십삼 번. A. A가 많이 나오긴 하네. 아, A도 좀 많이 들어있구나. A가 열 개 들어있네요. A가 열 개. 삼십육 번? 삼십육 번으로 볼게요. C. 이십구? 야, 이거 왜 이렇게 나, 내가 재수가 없나? B. 야, 잠깐만. 야, 내가 재수가 없는 건가? 어? 에스에스. 일단 에스에스 하나. 십 번? 십 번 한번 해볼까? 아, 어둡네. 아, 저게 배경이 어두울수록 보상이 안 좋은 거네요. 예, 배경이 밝아야 되네. 십이 번이 국룰이라고? 오케이, 십이 번. A, 어, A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다. 삼십구 번 가야 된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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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B. 아니야, 잠깐만. 나 시작부터 완판이야? 오 번. 야, 나 이러다 진짜 완판하겠다. 여러분 훈수 두지 마세요. 여러분이 훈수 두는 거 다시 비씨 나오잖아요. 어? 그렇지! 자, 일단 십일 번 하나 먹었고, 자, 다시 리셋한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부터 가자. 이십팔부터 가자. 이십팔. 아, 조졌다. 아, 근데 A면 나쁘지 않은데? 십팔. 이십팔, 십팔부터 먹고 갈게요. 우리 방송은 무조건 이십팔, 십팔부터 뚫고 간다. 이십사 번. 아, 이번에는 똥촉이신 것 같은데? 이십오 번이요. 자, 이십오 번 한번 해볼게요. B, A. 어, A가 많이 나왔다. 이번에는 A가 많이 나왔는데. 팔 번. 에스에스에스 보상 뭐 골라 이등이냐 몰라. 어? 까비! S네. A네. 이번에도 A네. A를 일단은 거의 다 먹었거든요. A가 지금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십이 번.
오! 떴다! 아, 까비! 에스에스 나왔는데? 신기하게 C가 하나도 안 나온다. 어! 못 떴다! 그렇지! 오 번이었네요. 오 번. 자, 오 번이었고요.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이십팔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항상 저는 이십팔, 십팔부터 가겠습니다. 예. 이십팔, 십팔. 오! 둘 다 에이에이 나쁘지 않은데? 삼십일 번? 그냥 운이네. 네, 맞아요. 그래서 훈수 둘 필요가 전혀 없어요. <laughs> 그냥 운이라 가지고 자, 훈수 둘 필요가 없어. 어. 훈수를 둬도 몰라요. 예. 어차피 랜덤이라 가지고. 삼십삼 번. 오! 나쁘지 않은 거 나왔는데 S. 오, nice. S 나왔다. 일 번. 오! 나쁘지 않은 거 나왔어. 와! 일 번이었네. 와, 씨, 재수없을 뻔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재수없을 뻔했다. 자, 이십팔부터 A. 반가워요. 십사 번. 야, 얘들아! 야, 너네 내 시청자 아니랄까봐 왜 이렇게 못해? 다시 오 번이요? 어, 잘 잤어, 잘 잤어. 아, 야, 진짜 내 시청자들 아니랄까봐 개 그지같이 나와. 어! 그렇지! 와, 한 번에! 힌트 한 번 나왔는데 거기서 에스에스에스네? 오, 개꿀. 자, 다시 가겠습니다. 이십팔. 자, 이십팔부터 갈게요, 항상. 오, 나쁘지 않은 거 나왔는데? 어, 개깝이다. 와, 이, 시작부터 나쁘지 않은 거 나왔는데. 이십팔, 십팔. 삼십삼 번이요. 아, 그지 같은 거예요. 예, 그지 같은 거. B네요, B. B고요. 어, 여기 나쁘지 않은 보상이라고 하거든요. 아이, 뭐야, 이거. 야! 야, 이거 멈췄어! 아, 네, 멈췄거든요. 이거 잠깐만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 개짜리 일반판은 별로인가요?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요? 예, 일반 판이 더 별로일 것 같은데. 스케줄 몇 장부터 가능하냐고? 백 장으로 할까? 어중간하게 받으면 이거 먹지도 못하고 그냥 끝날 것 같아요. 에스에스에스도 못 먹고 끝날 것 같아가지고. 오! 그렇지! 아니, 뭐야 이거? 에스에스에스랑 에스에스? 개잘 나왔는데요? 자, 또 가겠습니다. 자, 이십팔, 십팔은 그냥 일단 뚫고 갈게요.
원스에나님 별풍선 세 개.
오!
저 구십육 개 스케줄 맡겼.
오우, 요, 이십팔에서 S, 십팔. 아, 왜 이래, 이거 자꾸. 또 멈췄어. 아이, 좀 진행 좀 하자. 아이, 서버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옆 동네는 S 구경도 못했다고? 그래? 나 한 십 초 안에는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십이가 정답이라고? 어? 아, 까비! 야, 잘 나왔다. 이십이 번 나쁘지 않았네. 이십육 번?
<laughs> 자, 방금 내가 이십육 번이라고 말했다. 훈수 두지 마세요. 어, 네, 본인 촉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에스에스 하나. 십사 번 한번 먹어볼까? 어! 아, 개까비! 아, 한 번 남았는데 육 번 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육 번. 아이씨, 조졌네, 씨. 자, 이렇게 받았고요. 어, 포인트 교환소도 한번 이용해볼게요. 포인트 교환소 이거 백오십짜리도 한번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만 원으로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야! 토츠가 없어? 야, 잠깐만, 토츠가 없어요? 삼십만 원치를 깠는데 토츠가 없어? 아, 육진이 나오긴 했네. 필크루크 육진, 틸레마스 삼진, 카마빙가, 데미랄 사진, 다르데르, 밀러. 아, 야, 이거는 괜찮다. 네 개에서 이백억 나왔는데요? 포인트 교환해서 이거 나온 것 같고요. 한 이백육십억 정도 나왔고요. 백이십육억까지 하면 한 사백억? 아, 여러분 진짜 빼도 열세 배 나왔는데? 삼십만 원 질러가지고 사백억. 거기다가 진화재료 뭐 엘리엇 두 개, 펠리스트리 세 개, 카이세도 한 개. 나쁘지 않은데? 잘 나왔는데? 비소가 아니네. 다 판매되는 카드인데요? 얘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슈마이켈은 구매력이 계속 걸려있다. 자, 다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개꿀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삼십만 원 정도로 사백억 먹어서 일단은 제 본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